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바리안 테스트 영상입니다. 래더 2시즌 이후에는 바바리안 프레임 nerf로 다양한 세팅에 고민이 많습니다. 결론은 4프레임이냐 5프레임이냐 신경 쓰기 싫다. 페이즈 블레이드 작의 고뇌를 사용하시면 공속 신경 없이 증댐 옵션만 보고 사용하면 끝! 이번 영상은 삥바바의 5프레임 고스트 스피어 테스트 세팅입니다. 2022년 10월 15일이고요. 래더 2기 일주일 지났습니다. 양손이 관짝인가 궁금하기도 하고요. 로른을 아직 득하지 못해서 어떤 세팅을 해볼까 하다가 에테 고스트 스피어의 죽숨 세팅을 테스트 해보기로 했습니다. 2.43 패치 이후 요약입니다. 모든 장비 방어구 포함 오라 등으로 인한 공속도 적용이 된다. 쌍수 최대 프레임은 4프레임까지 할 수 있다. 쌍수 무기 프레임 계산은 평균값 반올림이다. 양손 최대 프레임은 5프레임까지다. 노화, 빈결에 걸려도 힐인드는 6연타가 가능했는데 패치 후에는 연타수가 느려졌다. 참눈이 필수다. 빙결되지 않은 옵션을 챙겨야겠군요. 삥바바의 기본 세팅은 비슷합니다. 현재 제 세팅입니다. 무기는 죽음의 숨결 에테작을 했고요. 마흡 7%에 생흡 14%에 증댐 374%입니다. 갑옷은 웰스고요. 아콘에 제작했습니다. 투구는 슬가입니다. 슬가는 소켓을 뚫어서 참눈작을 해야 되겠죠. 생흡 5%짜리네요. 요거는 생흡 3에서 6%가 뜨는데 최소 못해도 5% 이상 쓰시기 바랍니다. 물론 다른 곳에서 마흡과 생흡을 챙길 수 있지만 특히나 고뇌를 사용하게 된다면 이 슬가의 6% 생흡은 아주 소중합니다. 무조건 5에서 6% 쓰시기 바랍니다. 목걸이는 함성 2 가져갑니다. 이거는 대군주를 끼셔도 되고요. 혹은 또 삥이나 붙은 거 더 좋은 걸 구해서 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뮬은 함성과 삥, 마흡이 붙어 있으면 상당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링은 외성반지 쌍을 꼈습니다. 여기서 외성반지 하나를 빼면서 마흡과 생흡, 듀얼 링을 가져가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듀얼 링을 하나 먹었었는데 어디 있나? 요런 거죠. 예. 요런 거 듀얼 모저 스탯 링 요런 거 드시면은 득템이니까요. 꼭 챙겨 두시고요. 요런 듀얼 링은 이 삥바바 뿐만 아니라 아마존 다양하게 또 가치가 있으니까 듀얼 링 꼭 챙겨 두시기 바랍니다. 저는 외성 반지 쌍에다가 골드랩 꼈습니다. 요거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까요. 업그레이드해서 꼭 4줄 만드셔서 사용하시면 되고, 안수입니다. 안수는 아주 좋죠. 이거는 공속도 있겠지만 언데드에게 주는 피해 352 트라빈칼에서 아주 개꿀이기 때문에 필수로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신발은 레지에 삥 매참 붙었고 달리기 붙은 건데요. 요런 것도 괜찮고요. 그전에는 요런 거 지옥불 발걸음 아주 좋습니다. 괴물삥 72 으뜸이고요. 여기는 최대 화염 저항도 올라가기 때문에 트라빈칼에서 아주 유용한 지옥불 발걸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알리바바의 랩눈 박으시면 되겠죠. 랩눈이 진짜 안 나오네요, 이번 시즌. 랩눈 박으시면 되고, 그리고 옆에는 속임수 대거 꼈는데요. 매참 100%. 그리고 햇불, 그리고 삥참 챙겼습니다. 이 삥바바인데 기드참도 없네요. 기드참 빨리 먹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스킬과 스탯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무기의 차이가 있고 세팅이 비슷합니다. 고뇌 세팅 및 최종 세팅, 그리고 다른 무기가 궁금하다면 오른쪽 상단 영상에 테스트 영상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스탯은 힘미는 여러분들이 아이템 착용치만큼 찍어주시면 되고요. 찍으실 때 이렇게 슬가를 착용하게 되면 힘민이 20씩 올라가죠. 요거를 조금 고려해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all 활력입니다. 그리고 지금 체력이 1492거든요. 함성을 질렀을 때 2500은 돼야 됩니다. 체력 2500 추천드리고요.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죠, 체력은. 스킬은 스킬입니다. 함성입니다. 함성은 표호, 외침, 전투지시, 전투명령, 물약 발견, 아이템 발견을 하나씩 찍어줍니다. 여기서 전투지시 마스터 해주시고요. 물약 발견과 아이템 발견 찍어줍니다. 요거는 퍼센티지 50%, 51% 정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레벨이 좀 낮으신 분들은 빠르게 효율을 보기 위해서는 이 아이템 발견을 하나 찍으시고 레벨이 안 찍힐 겁니다. 그러면은 이 물약 발견을 찍어도 이 아이템 발견에 보너스 적용이 있기 때문에 물약 발견을 투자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전투 숙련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숙련도 마스터 해주시면 되고요. 칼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마스터 해주시면 되겠죠. 저는 이번 영상은 창이기 때문에 창 마스터, 지구력 증가 하나, 속도 증가 하나, 철갑 피부 하나, 타고난 저항 하나 찍었습니다. 그리고 전투 기술입니다. 전투 기술 나머지 하나씩 찍으면서 힐윈드 마스터 해줬습니다. 그럼 바로 테스트 들어가겠습니다. 힐윈드. 힐윈드는 어떤? 자, 갑니다. 1트.
네, 요 정도 되겠습니다. 지금 참눈작도 안 했고요. 일단 아이템 발견 좀 하고요. 오! 반지 주얼! 나 노랑. 자, 이런 식으로 먹고 쓱. 요거 요거 오 요거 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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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 이거 뭐야? 번개의 저항. 탁! 꽝. 로 가는 거 몰랐죠? 게이드. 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확실히 고뇌보다 일단 초반이고 랩도 안 돼서 이 데미지가 세다 이런 느낌은 안 들지만 얼추 되네요. 네, 된다라는 5프레임인데도 역시 뭐 트라빈칼은 아무것도 아니죠. 너무 쉬운 곳이고 죽었습니다. 오, 안정감이 있네 생각보다. 그리고 광폭화로 이런 거 다. 오! 됐고. 자, 여기 어딨어? 다 잡았나요? 네, 요 정도 4트째입니다.
이렇게 해서 고스트 스피어 죽숨을 테스트 해봤습니다. 에테의 고스트 스피어나 콜브레 제작을 많이 하죠. 벡스, 헬룬, 엘룬, 엘드룬, 조드룬, 에드룬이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변동 옵션으로 증댐이 350에서 400이기 때문에 400 뜨면 나이스. 라흡이 12에서 15까지 붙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ladder 2시즌에 삥바바의 무기 고스트 스피어의 죽음의 숨결을 테스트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아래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지조 채널에서는 다양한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직접 사용해 본 결과 트라빈칼에서 사용하기에는 괜찮다, 로망이 있다, 로룬을 먹어서 고뇌를 만들 생각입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